여러분, 오늘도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님의 목소리가 법당 안을 채웁니다. 삶의 후반부를 맞이하신 분들, 그리고 그 시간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창밖으로 늦은 오후의 햇살이 비스듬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음의 짐을 조금 내려놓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법당 한편에서는 나이든 보살님 한 분이 조용히 눈을 감고 계십니다. 주름진 손이 염주를 쥐고 있습니다. 스님은 천천히 법상 앞을 걷기 시작합니다. 발걸음이 고요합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맞이하신 분들은 특별한 감정을 경험하십니다. 젊은 시절에는 미처 느끼지 못했던 마음들이 찾아옵니다. 어느 보살님이 상담을 청하러 오셨습니다. 70대 중반의 그분은 법당 입구에서 한참을 망설이다가 들어오셨습니다. 손에 든 손수건을 계속 만지작거리셨습니다. 자식들이 걱정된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들은 사업이 어렵고 딸은 시댁과의 관계가 편치 않다고 하셨습니다. 당신이 해줄 수 있는 것이 없다는 사실이 가슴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스님은 그저 들어드렸습니다. 차 한 잔을 따라드렸습니다. 그분의 눈가에는 세월의 흔적이 깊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젊은 시절 고생하며 자식들을 키운 세월이 그대로 보였습니다. 그땐 몰랐어요. 그분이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부모는 언제나 걱정합니다. 자식이 어릴 때는 밥은 잘 먹는지, 학교는 잘 다니는지 걱정합니다. 자식이 커서는 직장은 괜찮은지, 결혼은 잘했는지 걱정합니다. 손주가 생기면 손주 걱정을 합니다. 스님은 창밖을 바라봅니다. 마당에 감나무에 까치 한 마리가 앉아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걱정하면서도 힘이 있었습니다. 뭐라도 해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돈을 벌어서 보태주고 직접 가서 도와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그 힘이 조금씩 빠져나갑니다. 몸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경제적 여유도 줄어듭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다는 마음까지 생깁니다. 그 보살님은 요즘 잠을 잘 이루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밤마다 이런저런 생각이 꼬리를 물고 이어진다고 하셨습니다. 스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마음을 겪고 계십니다.
자식 걱정만이 아닙니다. 건강에 대한 불안도 있습니다. 병원에 갈 때마다 새로운 이름의 약이 추가됩니다. 몸 여기저기가 아픕니다. 경제적인 걱정도 있습니다. 노후 자금이 충분한지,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는 않을지 걱정됩니다. 외로움도 찾아옵니다. 배우자를 먼저 보내신 분들은 더욱 그렇습니다. 긴 세월을 함께한 사람이 없는 집은 너무 조용합니다. 스님은 법상 앞에 다시 앉으십니다. 향로에서 연기가 가늘게 올라갑니다. 이런 마음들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겪는 과정입니다. 스님이 불경을 펼치십니다. 오래된 책장에서 바스락 소리가 납니다. 부처님께서는 고통의 본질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사성제라는 가르침입니다. 첫 번째는 고성제입니다. 삶에는 고통이 있다는 진실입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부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정면으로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늙는 것도 괴롭고 병드는 것도 괴롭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는 것도 괴롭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것도 괴로움입니다. 스님은 잠시 말을 멈추십니다. 법당 안이 고요합니다. 두 번째는 집성제입니다. 고통의 원인에 대한 진실입니다. 부처님은 고통의 뿌리가 집착과 갈애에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자꾸만 붙잡으려 합니다. 젊음을 붙잡으려 하고 건강을 붙잡으려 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붙잡으려 합니다. 자식의 인생까지 붙잡으려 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무상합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손가락 사이로 모래알처럼 빠져나갑니다. 스님은 법우 스님의 이야기를 떠올리십니다. 그 스님은 20년 전에 큰 절에서 주지를 맡고 계셨습니다. 절은 크고 신도는 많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스님을 존경했습니다. 어느 날 그 스님이 갑자기 모든 직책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작은 암자로 들어가셨습니다. 사람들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스님은 담담하게 대답하셨습니다. 자신이 주지 자리에 사람들의 존경에 바쁜 일상에 집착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셨습니다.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니 비로소 자유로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멸성제입니다.
고통은 소멸될 수 있다는 진실입니다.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괴로움도 사라집니다. 이것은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로 경험할 수 있는 진실입니다. 네 번째는 도성제입니다. 고통을 소멸하는 길에 대한 진실입니다. 팔정도라는 구체적인 실천 방법입니다. 스님은 다시 향로를 바라봅니다. 연기가 하늘로 올라가다 사라집니다. 부처님께서는 특별히 돈과 재물에 대해서도 말씀하셨습니다. 한 부자가 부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지만 불안했습니다. 재산을 잃을까봐 두려웠습니다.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당신이 재물의 주인입니까? 아니면 재물이 당신의 주인입니까? 그 부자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돈은 주인이 아니라 도구입니다. 돈을 사용하되 돈에게 사용당하지 마십시오. 스님은 이 말씀을 곱씹습니다. 우리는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돈이 많아도 불안한 사람이 있고 돈이 적어도 평온한 사람이 있습니다. 차이는 마음에 있습니다. 집착에 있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노신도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자신은 평생 열심히 살았는데 왜 자식들이 불효하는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에게도 자식의 업이 있습니다. 당신이 그 업을 대신 짊어질 수는 없습니다. 다만 자비심으로 기도하고 좋은 말로 격려하되 그들의 삶은 그들이 살게 하십시오. 법당 밖에서 바람소리가 들립니다. 나무 잎사귀들이 서걱입니다. 스님이 자리에서 일어나십니다. 법당을 천천히 걸으며 말씀하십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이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삶 속에서 직접 해보아야 합니다. 첫 번째 실천은 비교를 멈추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 비교합니다. 옆집 할머니는 자식들이 자주 찾아온다고 부러워합니다. 친구는 건강하다고 부러워합니다. 누구는 돈이 많다고 부러워합니다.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위를 보면 한이 없고 아래를 보면 끝이 없습니다. 스님은 한 보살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분은 항상 불만이 많으셨습니다. 자식이 돈을 적게 보낸다고 불평하셨습니다.
이웃집과 비교하며 서운해하셨습니다. 어느 날 그분이 병원에 입원하셨습니다. 옆 병상에 계신 분은 자식이 아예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연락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그분은 깨달으셨습니다. 자신의 자식들이 비록 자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찾아온다는 것에 감사하게 되셨습니다. 비교를 멈추면 지금 가진 것이 보입니다. 감사할 것들이 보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누군가와 비교하는 생각이 들 때 그 생각을 알아차리십시오. 그리고 내 앞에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두 번째 실천은 오늘의 감사 하나를 찾는 것입니다. 하루를 마무리하기 전에 오늘 하루 중 감사한 일 하나를 떠올리십시오. 아주 작은 것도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햇살이 따뜻했다는 것, 밥이 맛있었다는 것, 산책할 때 바람이 시원했다는 것, 손주가 전화했다는 것. 어떤 보살님은 매일 저녁 감사 일기를 쓰신다고 합니다. 한 줄이면 충분하다고 하십니다. 처음에는 감사할 것이 잘 떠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계속하십시오. 조금씩 눈이 열립니다. 감사는 마음의 근육과 같습니다. 자주 사용할수록 강해집니다. 스님은 법상 앞으로 돌아와 앉으십니다. 세 번째 실천은 자신에게 친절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에게 너무 가혹합니다. 나는 쓸모없어. 나는 짐이야. 나는 왜 이렇게 늙었을까? 이런 말을 속으로 합니다. 만약 친구가 이런 말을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왜 자신에게는 그렇게 못하십니까? 오늘부터 자신에게 친절하게 말하십시오. 고생했어요. 잘하고 있어요. 충분히 좋은 사람이에요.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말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하십시오. 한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평생 자신을 채찍질하며 사셨습니다. 자신에게 관대한 적이 없으셨습니다. 절에 오셔서 스님과 상담하셨습니다. 스님이 권했습니다. 자신에게 친절하게 말해보라고. 처음 일주일은 아무 변화가 없으셨습니다. 그래도 계속하셨습니다.
한 달 후 다시 오셨을 때 그분의 표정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조금 부드러워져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친절해지니 다른 사람에게도 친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 실천은 어렵지 않습니다. 특별한 준비도 필요 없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조금씩 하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 하다가 그만두지 마십시오. 습관이 될 때까지 계속하십시오. 스님은 법당 안을 둘러봅니다. 여러 보살님들이 고개를 끄덕이고 계십니다. 스님이 두 손을 모으십니다. 법당 안에 고요함이 깊어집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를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의 후반부는 결코 쉬운 시간이 아닙니다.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걱정거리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은 또한 깊이를 더하는 시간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몰랐던 지혜를 얻는 시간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분명합니다. 고통은 집착에서 옵니다. 집착을 내려놓으면 자유로워집니다. 자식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십시오. 자식의 행복을 바라되 자식의 삶은 자식이 살게 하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하셨습니다. 건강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십시오. 몸은 늙고 병듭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아프면 치료하되 과도하게 집착하지 마십시오. 돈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십시오. 돈은 도구일 뿐입니다. 필요한 만큼 있으면 됩니다. 돈이 당신의 주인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젊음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십시오. 모든 것은 변합니다. 지금 이 순간의 당신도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스님은 잠시 눈을 감으십니다. 세 가지 실천을 기억하십시오. 비교를 멈추십시오. 당신의 삶은 당신만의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 감사 하나를 찾으십시오. 작은 것도 좋습니다. 감사는 마음을 밝게 합니다. 자신에게 친절하십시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평생 고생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이제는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법당 밖에서 저녁 예불 종소리가 들려옵니다. 은은하고 깊은 소리입니다. 이 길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조금씩 걸어가는 길입니다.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집착에서 자유를 향해 가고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스님은 다시 두 손을 모으십니다. 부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관세음보살님께서 당신의 괴로움을 어루만져 주시길 기도합니다. 밤에 잠들기 전에 오늘 배운 것을 떠올려 보십시오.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십시오. 내일도 해가 뜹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그날도 조금씩 나아가십시오. 법당 안에 촛불이 흔들립니다. 부처님의 자비로운 얼굴이 은은하게 빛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정성이 귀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함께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스님이 합장하십니다. 법당 안에 모든 분들이 함께 합장합니다. 향로에서 마지막 연기가 올라갑니다. 조용히 천천히 하늘로 사라져갑니다. 석양이 법당 창문을 물들입니다. 붉고 따뜻한 빛입니다. 한 보살님이 천천히 일어나십니다. 얼굴에 평화로움이 깃들어 있습니다. 법당 문을 나서는 발걸음들이 가볍습니다.